티비조선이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KBS와 오천만 원이 넘는 출연료 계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하자 KBS 측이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했다. 티비조선은 십칠일 오후 방송된 뉴스야 를 통해 유시민 이사장이 KBS와 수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고 내년 총선과 관련한 선거방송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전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이는 일 회 출연해 받는 출연료가 아닌 관련 프로그램의 여러 차례 패키지 방식으로 출연하는 계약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 내용을 취재했다고 밝힌 이는 정확한 액수를 공개하기는 좀 그렇다면서도 오천만 원은 넘는다고 밝혔다. 이어 KBS가 선거방송으로 이렇게 많은 액수를 주는 것은 이례적이라고 덧붙였다. 이와 관련해 KBS 측은 해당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 입장을 냈다. KBS는 내년 총선 관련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 KBS 선거방송기획단은 유시민 이사장과 출연료를 이야기한 적이 없고 아직까지 계약서를 쓰지도 않았다고 밝혀왔다고 했다. 다음은 유시민 이사장 출연료 관련 KBS 공식 입장 전문. 티비조선의 유시민, KBS와 오천만 원 넘는 출연료 계약 체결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티비조선은 오늘 저녁 방송된 뉴스야 에서 내년 총선과 관련한 KBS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오천만 원이 넘는 출연료를 받고 계약을 맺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내년 총선 관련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 KBS 선거방송기획단은 유시민 이사장과 출연료 이야기를 한 적이 없고 아직까지 계약서를 쓰지도 않았다고 밝혀왔습니다. 샵 삼 개월간 이어진 유시민의 검찰 비판. 죄 없다에서 검찰 잔인하다로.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검찰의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 수사에 대한 비판을 계속하고 있다. 유 이사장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의혹이 불거질 때마다 조 전 장관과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적극 방어했다. 그 사이 정 교수는 구속돼 재판에 넘겨졌고 조 전 장관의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진중권 동양대 교수는 유 이사장이 조 전 장관 등에 대한 법적 방어에만 관심 있다며 비판했다. 유 이사장은 지난 십육일 노무현 재단 대구 경북지역위원회가 연 노무현 시민학교 강연에서 조국 사태를 통해 우리 모두는 언제든 구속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다. 검찰이 조국 가족을 털듯하면 안 걸릴 사람이 없을 것이라면서 우리는 항상 검찰과 법원에 감사해야 한다고 비꼬았다. 지난 십일일 재판에 넘겨진 정 교수에 대해서는 한 번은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것 같다고 비판했다. 십사일 조 전 장관이 검찰에서 첫 피의자 조사를 받으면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했다고 보도한 언론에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시비를 걸지 않으면서 조 전 장관만 비판하는 것은 정파적 보도라고 말했다.
유 이사장은 검찰 수사 초기에는 죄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로 검찰과 언론을 비판했다. 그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가 장관 후보자였던 조 전 장관 관련 의혹 규명을 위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한 지 이틀 만인 지난 팔월 이십구일 티비에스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 압수수색은 아주 부적절하고 심각한 오버라면서 심각하게 도덕적 비난을 받거나 법을 위반한 행위로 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말했다. 팔월 삼십일일 열린 봉하음악회에서는 조 후보자가 절대 부적격자 위선자 피의자라는 주장은 다 헛소리라면서 서로 부딪히는 팩트에 대한 주장은 인사청문회에서 부딪혀야 하고 언론의 조국 비판은 횡포, 반지성주의, 선동이라고 했다. 구월 이십사일에는 유튜브 방송 알릴레오에서 정 교수 영장이 기각되면 한동훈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을 비롯한 수사 책임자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도 말했다. 시월 십이일 노무현 시민학교 제주 강연에서는 이제 수사를 마무리해야 할 시점이라고 했다. 정 교수는 시월 이십삼일 구속됐다. 유 이사장은 지난 이일 노무현 시민학교 전북 전주 대담에서 조국 일가족의 혐의점에 비해 무지무지하게 잔인하다고 말했다. 십육일에는 검찰의 조 전 장관 수사를 개인 차량 블랙박스를 떼어가 수년간 법 위반 사례를 가려내는 것이라고 했다. 유 이사장이 당초 조 전 장관 일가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다가 죄가 있더라도 그 정도가 가볍다는 취지로 말을 바꾼 것으로 해석된다. 유 이사장은 무리한 주장이나 부적절한 발언으로 비판을 받기도 했다. 정 교수의 컴퓨터 반출은 증거 보존을 위한 것이란 주장이 대표적이다. 알릴레오에 출연한 장용진 아주경제법조팀장이 KBS 기자에 대한 성희롱 발언을 하기도 했다. 유 이사장은 알릴레오에서 정 교수의 자산관리를 맡았던 김경록 한국투자증권 차장이 제이티비씨를 접촉했으나 인터뷰하지 못했다고 했으나 제이티비씨 측은 접촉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다. 유 이사장은 KBS와 제이티비씨에 사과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 전 장관 임명을 반대한다는 의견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하려고 했다는 주장도 논란이 됐다. 검찰은 사실이 아니라고 재차 부인했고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도 지난 일일 국정감사에서 요청받은 사실이 없다고 답했다. 유 이사장은 발언을 번복하지 않고 있다. 진 교수는 지난 십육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현실적 태도는 단기적으로 유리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진보 진영의 치명적 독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